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나빌레이어가요 2023년 중반부 기준에서의 전투 장비 추천 세팅 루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야기 듣기 전에 좀 아셔야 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제가 추천드리는 전투 장비 세팅 루트는요, 무기, 정령석, 방어구, 액세서리 이쪽들을 말하는 겁니다. 보통 참, 토템, 유물, 시계 같은 경우에는요 특수장비 취급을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들은 제외하고 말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제가 추천드리는 전투장비 세팅 루트 관련해가지고는요, 고자본보단요 무자본과 저자본, 중자본 이쪽에 좀 많이 맞춰져 있어요. 이 점 알아주세요. 근데 엔간하면 고자본이라도 이 루트가 괜찮을 거예요. 그럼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캐릭터 만드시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요 인벤토리 열어보세요. 예, 단축키 I고 이벤트 창 열어보시면 어드벤처 모험 지원 상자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 누르시고요, 여기서 나오는 것도 다 눌러봐요. 그럼 이것저것을 줄 텐데 여기 어드벤처 무기 교환권이라는 걸 누르시면요 이것저것 무기로 교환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신의 직업에 맞게 무기 교환받으시고, 만약에 세이버나 이런 직업들, 그러니까 보조무기까지 장착하는 직업들 있잖아요. 이런 직업 같은 경우는 보조무기까지 교환받으시고 모든 직업 정령석 교환받으세요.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요 마법 직업에게는 거의 무기 취급을 받습니다. 물리기는 극초반부에 정령석은 거의 필요 없다시피 한데 그래도 마법 직업은 꼭 바꿔주세요. 이렇게 교환받으시고요, 이제 장비 쪽에 보시면 액세서리랑 방어구랑 무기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것들을 싹 다 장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장비들은요 다 강화가 가능해요. 레벨 단위는 20입니다. 그러니까 1에서 20, 20에서 40, 40에서 60, 60에서 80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하면서 쓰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140을 찍고 이제 서브 클래스로 직업을 변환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서브 클래스 무기를 따로 또 교환해가지고요 쓰시면 됩니다. 이 장비들은 이제 렙 200까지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게임 처음 하시면요 이벤트 버튼 누른 다음에요 스크롤 좀 내려보시면 울트라 버닝 2.0 상시라는 거 누르신 다음에 요걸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요거 상자 까시고 울트라 버닝 수행권이라는 게 있는 상태에서 여기 벨로스나 엘리아스 마을에 있는 이벤트 맵 아니면 이벤트 버튼 눌러가지고 갈 수 있는 이벤트 맵 여기로 이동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NPC 토마한테 가면요 이것저것 버닝 퀘스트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울트라 버닝 수행권 있는 캐릭에서만 나올 거예요. 버닝 퀘 같은 경우에는요 제한 렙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레벨이 안 되면요 퀘스트가 안 나올 겁니다. 만약에 아무 퀘도 안 나온다면 레벨을 좀만 더 올리고 한번 와봐요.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에서요 롤링 배너에서 울트라 버닝 2.0을 누르신 다음에 상시를 누르시고요 스크롤을 좀 내려보시면 울트라 버닝 2.0 상시 퀘스트 보상, 이거 보기를 누르시면요, 렙 몇 대 받을 수 있는지가 다 나와 있어요. 네, 이거에 맞춰서 받으시면 됩니다. 갑자기 개 뜬금없이 왜 버닝을 알려주냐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렙 200대 맞출 수 있는 무기를 줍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설명을 좀 들으셔야 됐었어. 어떤 퀘스트냐면요, 요거예요. 180대 받을 수 있는 버닝 퀘스트인데 빅티브에 있는 발리우드 처치하는 퀘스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180대 받고 완료하자마자 레벨 200 될 테니까요, 무조건 하는 게 좋은 퀘스트면서 여기에 있는 세계수 무기 교환권이라는 걸 받으실 수 있어요. 이제 이거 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어드벤처 장비처럼요, 여러분들의 무기, 보조무기까지 필요한 사람들은 보조무기, 그리고 정령석 교환하시면 되는데요. 세계수 무기 교환권으로 교환할 수 있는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요, 특정 직업만 맞춰야 돼요. 누구냐면요, 마법 직업들 중에서 파푼스타, 마에스트로, 팬텀 메이지, 아크메이지, 포스마스터, 아크마스터, 소울리스원, 이렇게 7직업만. 그 외 직업들은 거기에서 교환할 수 있는 정령석 착용 못합니다. 그러면 그 외 나머지 직업, 특히 마법 직업들은 어떻게 하냐 할 텐데요. 여러분들 렙 200 찍고 깔 수 있는 울트라 버닝 일반 상자라는 게 있을 거예요. 여거를 까면 이제 다이너스티 무기 교환권, 엘리안 무기 교환권, 군단장 무기 교환권이라는 걸 받을 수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요런 정령석으로 바꾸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요, 물리는 무조건 힘이 적혀있는 걸로 교환받으시고요. 마법 직업은 무조건 일반적인 버전, 이걸 교환받으시면 되고요. 팬텀 메이지는 혼돈을 교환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울트라 버닝 일반 상자 있잖아요. 이걸 까시면요, 다크 흑염룡 방어구, 다크 흑염룡 액세서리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gem도 얻을 수 있는데 이것도 장착하시고, 이 다크 흑염룡 방어구랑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레벨 만렙까지 끼시면 됩니다. 절대 파괴하지 마세요. 그렇게 200대는 방어구, 액세서리, 흑염룡, 무기, 정령석, 태초, 205렙대는 무기, 정령석, 다이너스티, 213대는 무기, 정령석, 엘리안, 230대는 무기, 정령석, 군단장 장착하시면 돼요. 근데 아마 엘리안 무기부터는요, 풀강으로 무기를 지급해주지 않을 거예요. 이거 별 2개잖아요. 별 3개가 풀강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무기 교환받고 남은 그 교환권 가지고는요, 부캐에다 써도 되지만 요거 교환받아가지고 추가로 강화를 더 해주시면 좋아요. 군단장은 대놓고 노강으로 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무기 쪽 강화해주시면 좋아요. 참고로 정령석 강화 안 되더라도요, 나중에 버닝 상자라든지 이런 곳에서 추가적으로 강화 재료를 줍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만렙, 그니까 235를 달성하셨잖아요. 그러면 울트라 버닝 꾸러미 B를 까세요. B를 까가지고 얻을 수 있는 울트라 버닝 초월 상자에서요, 흑염룡 방어구 액세서리 강화 재료가 나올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흑염룡 장비를 강화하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상급 다크 흑염룡이 됩니다. 요거는 이제 방어구는 초월 3000까지 장착하시면 되고요. 액세서리는 초월 5000까지 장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울트라 버닝 꾸러미 B에서 얻을 수 있는 울트라 버닝 초월 상자를 쭉 까시다 보면요, 초월 500대 나락무기 교환권을 받을 수 있어요. 그 나락무기 교환권 군단장 무기처럼 굴리면 됩니다. 그러다 여러분들 1500 이후에요, 울트라 버닝 꾸러미 C라는 걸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여거 울트라 버닝 수행권 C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초월 레벨 1800을 달성하시잖아요. 그러면 버닝 퀘스트 중에서요, 로젠가르텐 아스모데아 처치라는 걸 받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걸 완료하면요, 악몽무기 교환권 별 1개짜리 5개를 얻을 수 있어요. 두 번째 걸 깨시면 재료들을 또 얻으실 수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 버닝 상자에서 악몽무기 교환권을 얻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거는 별이 없는 겁니다. 이거는 별이 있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요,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무기랑 정령석, 보조무기를 교환하시고요. 나머지 교환권 하나로는 재료를 싹 다 교환받으시면 됩니다. 요것도 개수가 남을 거야. 요것도 개수가 남을 텐데 부키용 무기를 바꾸시던지 아니면 다 재료로 바꾸시던지 여러분들 선택이에요. 그리고 이 재료는 좀 남겨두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언급을 잘 안 하려고 했지만 좀 잠깐 언급하자면요, 전투유물 조합 재료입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100개씩은 좀 남겨두시는 게 좋아요. 아마 무조건적으로 남을 거예요. 예, 안 남을 리가 없어요. 이렇게 장착하시다가 여러분들 초월 3000을 달성하셨잖아요. 그럼 이제 방어구로 바꾸러 가시면 됩니다. 어우, 말 겁나 꼬이네. 근데 편집본에서는 이거 말 꼬이는 거 없을 거예요. 싹 다 편집할 거야. 어떤 방어구로 바꾸냐면요, 타락성황 방어구 혹은 성황 방어구인데요. 타락성황 같은 경우에는요, 높은 수치를 구매할 수 있는 재력과 수치 높은 게 어떤 거인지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맞출만 하고요. 그렇지 않다, 나는 그렇게까지 높은 장비 살 돈도 없고 그렇게까지 높은 장비 어떤 건지도 모른다 라고 하시면요, 무조건 성황입니다. 성황 같은 경우에는요, 노광짜리 10대 10작을 사가지고 직접 강화를 하던 아니면 다른 분들께 돈 주고 강화를 해달라 하던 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10대 10작짜리 풀강짜리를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뭐 만약에 10대 10작짜리가 없거나 비싸다? 그러면 노작짜리 풀강 끼다가 나중에 바꾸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판매되는 게 좀 보일 거예요. 여기서부터 10대 10장 있네요. 3억으로. 인챈트 관련해서는요, 모자 one up 할 거면 명중률, two up 할 거면 all stat까지. 상의 하의 one up 할 거면 무공속성, two up 할 거면 all stat까지. 신발 one up 할 거면 이동속도, 장갑 one up 할 거면 크리티컬 데미지, two up 할 거면 명중률까지. 특히나 장갑은 two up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검색할 때 성황만 찾고 싶은데 타락성황까지 같이 나오는 거 좀 그렇잖아요. 그런 분들 중에서 풀광짜리 노리시는 분들은요, 이 이름 full name을 다 적어. 성황에 만약에 상이라면 플레이트, 그리고 미음 한자 별, 이렇게 하시면요, 풀광짜리 이 성황만 나오게 될 거예요. 근데 나빌님, 타락은 대체 얼마길래 돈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수치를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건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방금 성황장비 10대 10작 풀광짜리 가격 보셨죠?
그거랑 비교해서 한번 봐봐요. 기본이 이런 거예요. 기본이 25억, 막 30억 이런 거. 비싸면 40억, 50억 막 이렇게도 더 높게 올라가요. 이런 거 하나 살 돈으로 성황 풀세트 맞추고도 남겠죠? 그래가지고 성황 장비가요, 가성비가 좋을 수밖에 없어. 그럼 뭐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기준을 나누는 건가요? 물어볼 수가 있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성황 장비 같은 경우에는요, 풀강 세트가요, 타락 장비 중상위 옵션만큼 데미지가 나오면서도 성황 장비는 타락 장비보다 피통이 높고 크확이 높고 관통이 높고 이동속도가 높아요. 타락 장비는요, 성황 장비에 비해서 데미지가 높은 게 장점인데, 옛날 같은 경우에는요, 성황 장비 강화하기가 힘들었는데 요즘은 쉬워져가지고요, 타락 장비는요, 기본적으로 상위 옵션을 맞춰야지 성황보다 셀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성황이랑 데미지가 비슷한 상태다? 그렇다면 이제 이동속도, 관통, 크확 등등 이런 게 싹 다 딸려가지고요, 차라리 성황을 맞추는 게 나아요. 이래가지고 제가 돈이 많고 옵션 볼 줄 안다 하면 타락 맞추는 거 뭐라 안 하는데, 그 외에는 싹 다 성황 맞추라고 합니다. 자, 또 그렇게 레벨업을 하시고 초월 레벨 4000을 달성하시면요, 무기랑 정령석을 바꾸시면 돼요. 무기랑 정령석은요, 임시로 맞출 때는 크확 필요하면 집착, 크확이 필요 없으면 희생을 맞춰주시고요. 좀 오래 낄만한 무기라든지 최종용 무기를 맞추신다면요, 무조건 희생장비를 맞추셔야 됩니다. 이제 옵션 보는 방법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임시용으로 맞추신다면요, 최대 데미지 그냥 대강 작된 거 사시면 됩니다. 만약에 최대 데미지 대강 작된 게 없으면 서버 마이크를 써서 사시던지 아니면 좀 존버를 타던지 하시면 됩니다. 존버를 탄다면 노강 노작짜리 무기를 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풀강짜리 작 안 된 거 무기를 끼는 거보다 노강 노작짜리 이런 무기 끼는 게 훨씬 좋거든요. 엔간하면 노작짜리 사가지고 작하지 마요. 1작에 2억입니다. 터지면 이제 2억 날아가는 거고 성공확률도 45%밖에 안 돼요. 웬만하면 작된 거, 원업 대충이라도 된 거 끼세요. 그러다가 오래 낄 걸로 바꿀 건지 아니면 최종용으로 바꿀 건지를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최종용으로 바꾼다면요, 최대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이거 두 개의 수치 합이요, 300 넘는 게 좋아요. 300이 넘지 않더라도 조금 더 낮아도 자신이 납득 가능한 선이라면 괜찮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추가로 무공속성 퍼센트나 근력 퍼센트가 작돼 있으면 좋습니다. 최대치는 13이니까 10% 이상, 9% 이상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뭐 그런 수치 찾아가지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오래 낄만한 임시용이라고 한다면요, 뭐 2옵짜리 수치 좋은 거라든지 3옵이지만 최대댐 크댐 합이 막 240, 230 뭐 이런 건데 무공속성이 좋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타협하에 오래 쓸 수 있는 거, 그런 걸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웬만하면 최종용이 아니라면요, 다시 되팔거나 뭐 그런 걸 고려해야 되잖아요.
다시 되팔 생각을 한다면요, 봉인 횟수가 좀 있는 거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잠김 상태에서 2 이상 혹은 1 이상 기준 잡아가지고. 뭐 너무 싼데 봉햇이 없어. 근데 임시용이야. 이런 거라면 뭐 잘 생각해봐야죠. 뭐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더 좋게 끼고 싶으면 최대뎀, 크뎀 둘 다 좋고 무공속성 둘 다 박혀있는 상태, 이런 포업짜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파이브업은 아마 물량 없을 거예요. 해봤자 관통력이거든. 무기의 관통력은 좀 사치 느낌이 강합니다. 그리고 정령석 같은 경우는요, 모든 직업 다 최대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둘 다 최대치 근처거나 최소 데미지까지 있는 거 맞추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더 작한 사람 많진 않지만 더 작한다면 all stat 금마 이쪽이에요. 웬만하면 2업 3업으로 끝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조무기 쪽 알려드릴게요. 행운방패, 그러니까 단검인스의 방패랑 세이버의 방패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처음 맞출 때는 노광 노작으로 맞춰도 상관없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여유될 때 물댐감, 마댐감 인챈트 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여기서 더 좋은 거 받고 싶으면 이제 근력, 체력 뭐 이런 거 더 박으시면 돼요. 근데 핵심은 물댐감이랑 마댐감이에요. 이게 들어오는 데미지 좀 많이 깎아주거든요. 자, 그 다음에 로그나이프예요. 로그나이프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노광 노작짜리 껴도 상관없는데 나중에 여유될 때 최대 데미지나 크리티컬 데미지 둘 중에 하나라든지 아니면 둘 다 인챈트 된 거 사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근데 만약에 여기서 딜 쪽 더 올리고 싶으면 나머지 옵션 관련해가지고 최소 데미지라든지 뭐 이런 거 추가로 더 박으시면 됩니다. 방패랑 로나 둘 다 투업으로 끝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에서 더 욕심 부린다면 추가로 옵션을 더 박는 식이에요. 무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희생무기가요, 현재로선 최종 무기고요. 장비 출시 주기상 다음 최종 무기가 나오려면요, 2024년 7월달쯤에 나올 겁니다. 이 점 알아주세요. 자, 그렇게 또 레벨업을 하시고 초월렙 5000을 달성하시면요, 이제 액세서리를 바꾸시면 됩니다. 망토, 귀걸이, 반지 같은 경우는요, 메아리나 설원 둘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맞추시면 됩니다. 메아리는요, 무공속성과 크확, 설원은 금마와 all stat, 그리고 쿨감이 좀 중요시되는 그런 액세서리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폭풍 포션을 많이 드시면서 다니는 타입이 아니라면요, 엔간하면 메아리가 나을 거예요. 예, 설원 맞추시면 크확 부담이 좀 많이 될 거거든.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반지는 최대 데미지 all stat, 중요시 여길 건 최대 데미지입니다. 귀걸이 같은 경우는 관통력 all stat, 중요시 여길 건 관통력이에요. 망토 같은 경우는 물리직업이면 크뎀 무공속성, 마법직업이면 크뎀 속성력, 팬텀 메이지는 크뎀 속성력, 3업 하려면 무공속성까지 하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시 여길 건 크리티컬 데미지예요. 이거는 임시용으로 맞출 때는 그냥 10대 10작 뭐 직접 작하거나 아니면 사서 맞추시면 되는데요. 이걸 더욱더 심화시키고 싶으면 나중 가가지고 20작을 직접 만들던 20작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평균 수치 알려드릴게요. 반지의 최대 데미지는 20작 평균 30%입니다. 귀걸이는요, 20작 평균 관통력 40%예요. 망토는 크리티컬 데미지 20작 평균 40%입니다. 현재로서 반지, 귀걸이, 망토 같은 경우에는요, 메아리 설원이 최종입니다. 이거는 현재로서는요, 2023년 12월에 최종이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가지고 수명이 반년도 안 남은 상태거든요. 반년도 안 남은 거에 크게 투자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인챈트를 무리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인챈트를 무리하게 하셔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직접 강화를 하던 강화된 걸 사시든 강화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도 최종 액세서리인데 강화하시는 게 좋지. 그리고 초월 5000대 메아리 설원과 함께 빈디 스타킹 안경을 바꾸시면 돼요. 이거는 좀 호불호성이 강해요. 보스 쪽을 특화시키고 싶으면 교단, 잡몹 쪽을 특화시키고 싶으면 황혼, 이걸로 맞추시면 됩니다. 호불호예요. 진짜 호불호입니다. 게다가 여러분들이 임시로 맞춘다면요, 나중 가서 다른 쪽으로 바꿔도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원하는 걸 맞췄다가 나중에 다른 쪽으로 넘어가도 됩니다. 잡몹 특화냐 보스 특화냐 이 차이긴 하지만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세트 효과 추가 데미지 10만 차이거든. 그래가지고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면 임시용으로 맞출 때는 어떻게 맞추냐? 빈디랑 스타킹 같은 경우는요, 노작짜리 맞춰도 괜찮아요. 근데 안경은 명중률 높은 걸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최소 50 이상, 엔간하면 60 이상 추천이에요. 근데 그래도 빈디 작하고 싶다? 크뎀 원옵, 스타킹 작하고 싶다? 데미지 관련 스탯 아무거나 작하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좋은 걸로 바꾸실 때는요, 옵션 보면서 좋은 거 여러분들이 보면서 바꾸시면 돼요. 타투 같은 경우에는요, 크뎀, 무공속성, 근마, all stat을 보는 장비고요. 스타킹 같은 경우는 무공속성, all stat, 근마, 고정댐을 보는 장비입니다. 안경 같은 경우는 명중률, 속성력, 근마, all stat을 보는 장비예요. 이게 무조건 2옵 고수치다, 1옵 고수치다 라고 해가지고 좋은 게 아닙니다. 물량을 찾아보면요, 막 3옵, 4옵인데 수치가 조져가지고 싼 것들이 꼭 있어요. 이런 것도 관련해가지고 수치 괜찮으면 뭐 오래끼리 임시용으로 사는 거 괜찮아요. 근데 액세서리 쪽은 최종용으로 보는 게 좀 많이 비싸거나 물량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최종용으로 구하시는 분들은 돈도 많이 필요하지만 물량도 좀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타협도 잘 봐야 돼. 자신과 타협이 잘 안되면 최종용으로 보기 힘들고 더욱더 많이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액세서리는요, 풀강을 때리면요 각성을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올려가지고 각성하는 건데 보통은 4단계 많이 합니다. 경험치 던전에서 주로 이거 게이지를 많이 채워요. 암튼 여기에서 이제 뭘 노려야 되냐면, 메아리 서른 같은 경우는 무공속성 2% 혹은 최대 데미지 6% 이상, 보통은 10% 이상도 많이 보더라고요. 근데 최종 바뀔 때까지 얼마 반년도 안 남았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적당히 박혀도 넘어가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빈디 안경 스타킹 같은 경우는 수명이 1년 반 남았어요. 그러니까 2024년 12월 달쯤에 새로운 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각성 옵션을 좋게 맞추시는 게 좋은데요.
무공속성 3% 기준을 잡거나 아니면 최대 데미지 합쳐서 20% 기준, 18% 기준을 잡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강화 순서 물어보실 분들이 많을 텐데요. 강화 순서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 자유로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굳이 뽑는다면 귀걸이 반지 스타킹 같은 경우는 반지부터, 그 다음이 귀걸이, 그 다음이 망토라고 말하고 싶네요. 그리고 빈대안경 스타킹 같은 경우는요, 강화 순서 신경 쓰지 마세요. 이쪽은요, 강화 효율이 낮아요. 이거는 강화하는 이유가 풀강 때려가지고 각성 박으려고, 그리고 1작짜리를 3강한 상태에서 2작을 하고 풀강한 상태에서 3작을 하려고 풀강을 때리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먼저 이제 최종용으로 구매하신 거부터 강화를 해요. 그게 좋아요. 그러다가 이제 초월 6000 달성하시면 방어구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타락을 맞췄냐 아니면 성황을 맞췄냐에 따라 달라요. 만약에 성황 맞추신 분들은요, 종말 혹은 시작 세트를요 2옵짜리 적당한 걸 맞추던지 1옵짜리 고수치를 맞추던지 이런 식으로 기준 잡아가지고 풀세트 맞추시면 되고요. 타락을 장착하신 분들은요, 보통 3옵짜리 작 잘된 거를 세트로 다 맞춰가지고 바꾸는 편입니다. 내가 타락이 그렇게까지 개쩔지 않아, 그냥 상위급 옵션이야, 최상위는 아니야 라고 해도요, 보통 기본적으로 2옵 고수치로 보고 있어요. 직업에 따라서는 그런 직업도 3옵 맞춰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말과 시작의 차이는 뭔가요? 라고 물을 수 있는데요. 이거 액세서리랑 똑같아요. 보스 특화냐 잡몹 특화냐. 엔간하면 여러분들 액세서리 교단으로 끝낼 거면요, 종말 세트 맞춰주세요. 만약에 여러분들 황혼으로 최종 볼 거면요, 시작 세트로 맞춰주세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임시로 적당히 원업 투업 맞출 때는요, 나중에 또 마음 편하게 바꿀 수 있잖아. 마음 편하게 바꿀 수 있으니까 저렴한 거라든지 아니면 물량 많은 쪽으로 맞춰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2업까지는 보기 쉬울 건데 3업부터 4업부터는 막 보기 힘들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여러분들 자신에 맞게, 아, 난 이 정도로 괜찮겠어, 이런 옵션 붙어있는 게 나에게 맞아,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만약에 피통이 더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제가 방금 말한 옵션 외에도 체력, HP 퍼센트 이런 거 중요 순위를 또 좋게 보셔가지고 그런 거 붙어있는 거 구하셔도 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최소 데미지 관련해가지고 중요 순위를 좀 좋게 보신다면요, 최소 데미지 작돼 있는 걸 또 추가로 좋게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방어구 수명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 2년 정도 남았습니다. 2025년 7월달쯤에 이제 최종 방어구가 바뀔 예정이에요. 그리고 방어구는요, 풀광 때린 다음에 각성을 박을 수 있는데요. 모자, 상의, 하의, 장갑 같은 경우는요, 자신 직업 스킬을 박으시면 됩니다. 근데 중간중간에요, 여러분들 직업 스킬 중에서요, 무쓸모인 게 꼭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영상 찍는 이 시점에서는 세이버는 해모 타이푼, 좀 무쓸모죠? 이런 직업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그 스킬을 띄우지 말고 데미지 감소 퍼센트를 띄우던 부캐 거 스킬을 띄우던 이러셔도 됩니다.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요, 각성 1, 2 스킬 레벨이 바뀝니다. 다른 부류와 다르게 여기는 범위값이에요.
10에서 20 사이 박힙니다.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치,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각성 1이나 각성 2 요런 거 띄우면 거기에 스톱해요. 만약에 더 받고 싶어도 댕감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거 역시나 각성 1, 2 중요도가 떨어지는 직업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런 직업들은요, 그냥 여기에서 각성 띄우지 말고 댐감 퍼센트라든지 부캐 거 띄우시면 됩니다. 그럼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제가 말씀드린 이 추천 루트가 여러분들께 도움됐길 바래요.